인간은 누구나 삶에서 고통과 문제를 마주하지만 근본적인 평화에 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우리가 문제를 겉으로 드러나는 표면에서만 바라보고 그 이면에 숨겨진 본질을 꿰뚫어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통찰에서 시작됩니다. 통찰은 사물이나 현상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그 속에 숨겨진 원인과 결과를 깊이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단순한 관찰을 넘어 현상 뒤에 가려진 원리, 구조, 관계를 명확히 파악함으로써 우리는 표면적인 현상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깨달음을 향한 첫걸음은 바로 이 표면적인 현상을 넘어 이면을 바라보는 통찰력에서 비롯됩니다. 겉으로 보이는 문제 자체를 바꾸려 노력하기보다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지, 그 근본적인 원인과 구조는 무엇인지를 깊이 있게 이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문제로 인식하고 고통받는 것은 대개 표면에 대한 집착과 잘못된 관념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통찰을 통해 이면을 바라보는 순간 그 문제의 실체가 허물어지면서 진정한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표면적인 고통에 집중하던 시각이 그 이면에 숨겨진 자신의 마음 상태나 왜곡된 관념으로 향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현상을 외부의 명확한 문제라고 여겼지만 통찰을 통해 그것이 사실은 세상을 바라보는 자신의 태도나 기준 때문에 발생한 번뇌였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통찰을 통해 우리는 문제가 있다고 착각했던 것이 문제일 리 없다는 본질을 파악하게 됩니다. 이는 외부 세계의 문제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바라보는 내 안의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 경험이며, 이로써 표면적인 고통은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깨달음을 얻은 이의 삶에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평화가 찾아옵니다. 이는 세상의 모든 현상과 가치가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실체가 없다는 진리, 즉 공의 이치를 체득했기 때문입니다. 이쪽에서 선이었던 것이 다른 쪽에서는 악이 될 수 있고, 지금 나에게 이로운 것이 다음 순간 해로울 수 있다는 양면성을 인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깨달음의 결과 세상의 모순과 변화에 대한 불필요한 저항이 사라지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의 자세가 자리 잡습니다. 절대적인 기준에 대한 집착이 사라진 자리에 평화가 들어섭니다. 그 결과는 다음과 같이 삶 전체에 걸쳐 퍼져나갑니다. 내면의 집착과 번뇌가 해소되어 흔들리지 않는 평화가 찾아옵니다. 마음의 평화는 긴장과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신체적인 건강과 이완으로 이어집니다. 타인에게 투사하던 기대와 판단이 사라지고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게 되면서 관계에서 오는 갈등까지도 조화롭게 해결됩니다. 깨달음은 저 멀리 있는 이상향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능력이며, 그 결과는 마음과 몸, 관계에서 오는 총체적인 평안이라는 실질적인 열매로 우리 삶에 나타납니다.